안녕하세요, 서린이들 리우예요. 오늘은 다소 독특한 식재료로 특별한 코스 요리를 제공하는 곳에 가고 있는 중인데요. 바로 양고기를 주제로 하는 다이닝 램브란트입니다. 임플란트랑 어감이 비슷해서 외우기 쉽네요. 이곳은 디저트를 제외한 모든 음식에 양고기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한 양고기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곳이에요. 그런데 생긴 지 얼마 안 된 걸로 알고 있었는데 지점이 4개나 있더라고요. 저는 이번에 강남점으로 다녀왔습니다. 여기로 온 이유는 간단한데요. 가깝기도 하지만 제가 찍고 싶은 불이 이 지점만 있는 것 같아요. 불이 뭐냐면 뒤에 자세히 나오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위치는 강남 N타워 지하 2층에 있고 주차는 건물 지하에 주차할 경우 2시간 지원돼요. 도착하자마자 깜짝 놀란 게 문이 문짝이 없어요. 완전 개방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원형 테이블 안에 있는 저거 보이시나요? 처음에 이거 보고 아, 이게 대체 뭐지? CG인가? 진짜 불인가? 아니면 거대한 모기향인가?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는데 증기에 빛을 쏴서 이렇게 불이 타오르는 형상을 만든 거였어요. 센스 너무 좋았다. 메뉴는 런치랑 디너 단일 코스이고 이 영상은 디너 영상인데요. 가격은 런치 69,000원, 디너 119,000원입니다. 그럼 바로 램브란트의 양고기 코스는 어떨지 함께 보실까요? 먼저 코스 시작 전에 오늘 먹게 될 식재료를 가지고 와서 설명을 해주시는데요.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양은 3개월 미만의 어린 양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가장 오른쪽에 보이시는 거는 양갈비의 꼬치라 불리는 French rack 부위예요. 앞쪽에 보이시는 것도 같은 부위인데 저희가 단면을 보실 수 있도록 같이 한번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네. 이쪽으로 이제 보이시는 게 양 가슴살 부위이고요. 이 끝쪽에 있는 게 양 살치살, 끈으로 묶여 있는 게 양 등심 부위입니다. 음식이 나올 때마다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료 설명이 끝난 뒤 첫 번째로 나온 메뉴는 양설 샐러드입니다. 네, 양혀죠. 우설은 먹어봤는데 양설은 이날 처음이었어요. 양설은 특제 양념 소스를 발라서 반건조했는데 맛과 식감이 육포랑 좀 비슷해요. 단짠단짠 소스가 양설에 아주 잘 배어있습니다. 식감이 딱딱하거나 질기지 않아서 좋았고 씹을수록 양 특유의 향이 느껴지긴 하지만 불쾌한 냄새는 아니에요. 위에는 버섯이랑 마늘 소스가 뿌려져 있는데 이 마늘 소스는 한국인이라면 모두가 좋아할 만한 맛이 아닐까 싶습니다. 단 마늘 냄새 때문에 먹고 나서는 옆 사람과 자체 거리두기를 해야 하긴 하지만요. 또 이자벨과 프리라이스라는 특수 채소도 듬뿍 올라가 있는데 양설의 짭짤함을 중화시켜주기도 하고 채소의 풍성함이 입안을 fresh하게 만들어줘서 좋았어요.
다음은 lamb sand입니다. Lamb sand라고 해서 안에 양고기 패티가 들어있나 생각하셨죠? 찌찌뽕! 안에 있는 패티는 양고기가 아니라 새우 패티예요. 양고기는 샌드 위에 올라간 소스에 들어있는데 이 소스는 양 정강이살을 다져서 만든 라구 소스입니다. 그리고 맨 위에 올라간 푸릇푸릇한 건 고수인데요. 일행은 고수를 못 먹는다고 해서 영양부추로 대체해서 나왔어요. 먹을 때 레몬즙을 뿌려 먹으라고 했는데 저는 음식에 신맛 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안 뿌리고 그냥 먹었습니다. 따뜻하게 먹기 좋은 온도로 나왔지만 한 입에 먹기엔 좀 크더라고요. 우선 맛은 매우 좋고요. 화자오라고 그 마라탕 만들 때 들어가는 향신료인데 이게 들어가서 마라 맛이 나더라고요. 맵거나 자극적인 맛은 아니고 간이 강약 조절이 잘 돼 있어서 처음에는 마라의 강한 맛이 느껴지다가 이내 가라앉고 새우의 탱글한 식감과 그리고 소스, 고기의 풍미까지 골고루 느껴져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음은 shoulder rack rice예요. 위에 올라간 흰색은 rice paper chip이고 초록색 가루는 곱창김을 건조해서 파우더 형태로 만들어서 위에 뿌린 겁니다. 밥은 이 아래에 있는데 이번에는 양 어깨살을 장조림처럼 조리해서 참숯에 볏짚을 태워서 훈연양을 입힌 아이올리 소스와 밥, 그리고 김치랑 다진 할라피뇨를 넣고 비볐어요. 페이퍼 칩을 부셔서 밥과 같이 먹으면 됩니다. 약간 느낌이 전복 게우 소스에 비빔밥 같기도 하고 버터 장조림밥 같기도 하고 꾸덕꾸덕 하면서도 고소하고 깊은 맛이 나는 게 저는 이게 거의 오늘 베스트가 아니었나 싶어요. 중간에 김치랑 할라피뇨 씹히는 것도 식감이 너무 좋았고 감칠맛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밥 한 톨도 남김없이 깨끗이 다 먹었어요. French rack 스테이크가 나왔습니다. 소스는 장시간 우려낸 양뼈 육수에 미소와 들깨를 넣어서 만든 소스고 소스 위에 저 방울방울 보이는 건 청양고추 오일이라고 해요. 고기 굽기는 미디움 레어로 아주 퍼펙트하게 나왔는데요. 정말 촉촉하고 연하더라고요. 그런데 생각보다 고기에는 간을 거의 안 한 것 같았어요. 왜냐면 고기만 먹으니까 간이 심심했거든요. 그런데 옆에 나온 가니쉬의 간이 좀 세게 되어 있어서 버섯이랑 고기 같이 해서 소스 찍어 먹으면 그제서야 간이 딱 맞습니다. 아참, 가니쉬는 송화버섯이랑 백목이버섯 그리고 팽이버섯이었어요. 뼈에 붙은 살코기는 아무래도 cutlery로 발라먹기 힘들다 보니까 편하게 뼈를 잡고 뜯으라고 이 손잡이 같은 게 같이 나와서 참 좋네요. 이건 양념한 양 등심을 쌈에 싸먹는 등심 불고기 쌈인데요. 처음에 이렇게 쌈이 등장하길래 하나씩 싸서 먹을 생각에 귀찮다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가만 보니까 채소랑 쌈장이 다 세팅이 돼 있는 상태더라고요. 그래서 집게로 고기만 올려서 이렇게 먹으면 돼요. 그리고 디너 코스에는 2인이 쉐어해서 먹는 메뉴가 두 가지가 있는데 지금 나온 등심 불고기 쌈이랑 이 다음에 나올 양가슴 갈비살 이렇게 두 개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는 텀이 그리 길지 않게 나오기 때문에 거의 뭐 같이 먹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불고기는 달달한 갈비맛 양념이 고기에 잘 스며들어서 나온 음식 중에서 제일 양고기 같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고, 채소 안에 든 쌈장은 직접 만든 특제 쌈장인데 샐러드에 많이 뿌려 먹는 그 사우전 아일랜드 드레싱 있죠? 그 맛과 좀 비슷하다랄까? 평소에 자주 접하지 못하는 다양한 채소랑 함께 먹으니까 건강도 챙길 수 있고 또 은근히 포만감이 오는 메뉴였습니다. 다음은 양 가슴 갈비살을 이용한 요리인데요. 맨 아래에 파마산 치즈와 블루치즈로 만든 치즈 소스가 깔려있고 위에는 양고기랑 엔초비 소스, 브로콜리니, 파프리카 파우더를 뿌린 감자칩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먹을 때는 감자칩 위에 아래에 있는 음식들을 올려서 까나페처럼 먹으면 돼요. 그런데 이번 메뉴는 오늘 유일하게 아쉬움이 남는 음식이지 않았나 싶었는데요. 고기 굽기가 아까 French rack과 같은 굽기라고 하셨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거의 레어처럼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생고기 씹는 듯이 좀 질겅거리기도 하고 힘줄 부분은 더 많이 씹어야 해서 저작 운동을 아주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도 포테이토 칩의 바삭함이랑 크림치즈의 고소함이 고기와 잘 어울리긴 했어요. 고기를 좀 더 익혔다면 더 괜찮았을 것 같은 음식이었습니다. 이제 웬 화로가 나왔어요. 앙증맞은 크기의 화로에 양갈비를 취향에 맞게 직접 익혀서 드시면 돼요. 그리고 양갈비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도록 간을 최소화했다고 하셨는데 그래서 곁들여 먹을 찬 4가지가 나옵니다. 살사베르데, 게랑드 솔트, 갓장아찌, 고추장아찌예요. 처음에는 직원분이 먹는 방법이랑 함께 적당히 익혀서 주시기 때문에 이대로 먹어도 되지만 나는 더 익혀 먹고 싶다 하면 좀 더 익혀서 드시면 되고요. 그런데 제가 이날 영상 찍느라고 고기에 신경을 좀 못 썼더니 웰던으로 푹 익어버렸어요. 부드러운 식감이나 육즙을 더 느끼려면 이거보다는 덜 익혀야지 먹기 좋을 겁니다. 통째로 굽는 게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잘라서 익혀 먹는 것도 방법이겠고요. 또 이렇게 장아찌류랑 같이 먹으니까 아까 먹었던 양갈비와는 또 다른 매력이 있네요. 이제 이때쯤 되면은 고기를 하도 먹어서 배도 좀 부르기 시작하고 국물이 땡기거든요. 타이밍 좋게 쌀국수가 나왔고요. 진한 국물을 먹고 있자니 술은 안 먹었지만 해장이 되는 듯한 개운함이 느껴지고 기호에 맞게 곁들여 먹을 소스도 함께 나오는데 저는 피시 소스를 듬뿍 넣어서 더욱더 진하게 먹었습니다. 이거는 마지막 디저트로 나온 라즈베리 요거트예요. 디저트가 이렇게까지 신경 써서 나올 줄은 몰랐는데 퀄리티가 상당히 괜찮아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신 거를 별로 안 좋아하지만 얘는 쉬다가도 바로 고소하고 달달함이 와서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램브란트에서 식사를 해봤는데요. 양고기를 사용해서 참신한 코스를 맛볼 수 있는 꽤 괜찮은 식당이에요. 처음에는 양고기가 메인이라 호불호가 많이 갈리겠구나 했는데 음식을 대중적인 맛으로 잘 풀어내서 많은 분들이 맛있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양가슴 갈비살은 익힘도가 아쉽긴 했지만 우선은 양고기 퀄리티도 좋고 다른 음식들도 매력이 다 있어서 여러분도 양고기의 매력에 한번 빠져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저와 맛있는 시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